어, 이어서 기상론으로 보는 병화, 술월 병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통보감에서는 술월의 병화를 음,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월 병화는 화기유태라 해서 소, 기토, 회광화, 필수 선용 갑목이여 차용 임수라, 갑임 양투하니 부기비범, 비범, 양무임수, 득계간 투관, 역가, 수불과갑, 일호공명. 어, 이제 보통 이렇게 이제 그 마침표가 있는 경우까지 해서 하나의 문장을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술월의 병화는 화기가 점점 이제 쇠퇴하는 계절이다 해서 속이 이제 꺼리는 바가 있는데 토의 광화라 해서 빛나는 빛이 흙에, 토에 묻힌다는 얘기입니다. 흙 때문에 빛이 발휘가 안 된다. 이게 참 재미있는 해석인데, 토는 무조건 불을, 불의 빛을, 밝기를 멈추는 작용합니다. 그래서 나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계절과 천간 구조에 따라서 사주는 해석이 다 달라집니다. 필수 선용 갑목. 그래서 이 구월 병화가 화기가 점점 약해지는데 어, 기토 회광화에서 토가 그 빛을 가리는 것을 꺼리게 된, 된, 되는데, 그래서 필수 반드시 모름지기 써야 한다. 선용 갑목, 갑목을 먼저 쓰란 얘기입니다. 왜 갑목을 씁니까? 했을 경우 목극토로서 갑목이 소토작용을 합니다. 바로 토는 무조건 목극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 이게 항상 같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토는 먼지가 되고 갑목은 오선풍, 바람이 되는 겁니다. 먼지는 바람이 있어야 날리는 것이고, 그래야 태양은 하늘에 떠서 빛을 발할 수가 있습니다. 선용으로 갑목을 쓰고 차취 임수라, 그 다음에 임수인 귀를 쓴다. 어, 보통은 이제 임수를 쓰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토가 있을 경우 갑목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임수를 쓰라는 얘기입니다. 갑임양투, 갑목과 임수가 같이 떠 있는 경우 부기 비범, 그 부기가 비범하지 않다, 평범하지 않다. 양무 임수, 임수가 없으면 득계투관 역가라 해서 계수가 떠도 가할 수 있다. 수불가갑, 이럴 경우 즉 임수가 아니고 계수가 떠 있을 경우 가한데 과갑, 과거급제가 아니더라도 일호공, 일호공명이라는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일호공명은 어, 사문, 즉 정도인 학문이 아닌 다른 길로 또한 성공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정식적인 성공할 수 있는 루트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임계장지하게 되면 공감이라, 그러니까 임수나 계수가 지지나 장간, 지장간에 있게 되면 공감에 불과하다 해서 직급이 낮은 걸 얘기하게 됩니다. 갑장임투라. 갑목이 지지에 있고 임수가 투관되어 있을 경우는 무경, 무경파갑이라. 경금이 갑목을 깨트리는 게 없다면 가허수재라. 그냥 수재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사주는, 이 얘기는 경금이 있게 되면 갑목, 갑목이 있게 되면 경금을 또한 파야 된다는 얘기도 됩니다. 이게 뭐 벽갑인정 뭐 그런 이제 정화에서는 이게 통용이 되는데, 실제로 음, 이 병화가 술월병화인데, 술월병화가 어, 임수가 투관되어 있을 경우에 갑목을 받는데, 뭐 갑목이 음, 이 갑목을 이 경우에는 갑장인데요. 좀 약간 앞뒤가 맞지가 않습니다. 갑장은 뭐 지지에 숨어 있거나 뭐 그런, 그런 경우인데, 경금은 천간에 떠 있는 글자인데 무경파강 과수재라. 요거는 조금 한번 의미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쉽게 얘기하면 경금이 없어서 음 이제 무경파갑이라는 게 경금이 없어서 이제 갑목을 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쉽게 얘기하면 갑목이 급파가 갑목이 극파 깨트려지지만 않게 되면 수재 정도는 된다. 뭐 그 정도의 의미입니다. 혹 경무, 경무 골려 수목이라 해서 무토와 이게 이제 경금과 무토가 혹, 경금과 무토가 공고하게 한다. 골려 수목, 수하고 목을 공경하, 이제 골, 공공하게 한다. 경금은 이제 금극목으로 목을 공공하게 할 것이고, 무토는 수로서 조금 궁색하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안 좋게 했을 경우에는 정시용재라. 용재라고 하는 것은 아주 평범한 그런 인재를 얘기하게 됩니다. 무갑임계자라 해서 갑목도 없고 임수도 없고 계수가 없게 되면 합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약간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술월의 무토는, 술월의 무토는 임계를 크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제 실제 여기 궁통보감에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뭐 갑목이 있어야 된다, 임수가 있어야 된다, 계수가 있어야 된다. 어, 이게 없으면 합격이라고 그랬는데, 오히려 갑목은 빼놓고 임계가 없을 경우에 더 상격이 됩니다. 실제 그건 제 의견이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좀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이게 좀 많이 있습니다. 궁통보감을 보다 보면 임수와 계수는 근본적으로 어, 사주가 좋아할 경우, 좋아하다는 것은 건조할 경우에 쓸 수는 있는데 격이 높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산에, 산에 한 무리의 물이나 이런 게 있게 되면 땅에 물이 흥건히 들어온 형국이라 생명인 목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혹 일파 화토라. 한 무리의 화토를 보게 되면 수불태왕, 비록 태왕, 강하지 않더라도 역자조이라. 이거 뭐라면 역으로 스스로 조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조하다, 건조하다, 물이 없다는 겁니다. 화토가 많게 되면 물이 없습니다. 사주에. 또한 물이 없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조하게, 조, 건조하게 되고 조열하게 되면, 어, 조열하게 되면 목인 생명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여, 불수, 향, 과, 단이라. 그래서 분리, 아, 분리네요. 분리, 향, 과, 단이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음, 여, 분리, 향, 과, 개자네. 개 단자가 아니고요. 끈을 단자로 보였는데, 제가 이제 준비를 좀 하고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여분리, 향, 과, 형, 과, 개라. 이 지방에서 이어나갈 수가 없다. 지방을 떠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분리, 떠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래서 음, 고향을 떠나서 분리함이 있다. 역주 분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어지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여, 여 분리 향 과계, 즉 고향을 떠나지 않게 되면 역주 분류, 아, 사람이 분주하고 바쁘기만 한 걸 얘기하게 됩니다. 학문을 하지 않고, 쉽게 얘기하면 이게 소위 그 화토 중탁 사주인데, 화토가 많을 경우 특히 봄, 여름에는 그게 아주 흉하게 작용합니다. 가을, 겨울은 해석이 조금 달라집니다. 가이, 가이, 무경신 임계출간, 필이요명이라. 어, 이제 이어서 이제 화토가 많아서 사주가 조열하게 되는 경우, 그럴 경우에 고향을 떠나지 않, 않다거나 않게 되면 역주 분류, 평생 분주하고 바쁘게 되는데, 가이 무경, 여기에 더해서 경금과 임, 신금이나 임수, 계수, 즉 이게 전부 물을 만들어내주는 글자들입니다. 물이 없게 되면 필리 요명입니다. 이 요명, 이게 빨리 사람의 수명이 다한다는 얘기입니다. 요절이라는 뜻인데, 어, 땅에 조열하고 물이 없다. 그럴 경우에는 목이, 목인 생명이 빨리 죽기 때문에 어, 이런 사람들 다 요절하는 사주들이 많습니다. 수명이 길지가 않습니다. 운에서 그런 경우도 있고 타고난 원국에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혹 지성화국, 염상실시, 약운 입 남방, 일빈, 일빈 철골입니다. 지서, 지지가 화국을 이루어서 염상, 염상, 그 불길이 치솟는 게 실시, 때를 잃고, 때를 알지 못하고 이제 불길이 치솟는 걸 얘기하게 됩니다. 이게 쉽게 얘기하면 계절에, 계절을 잘못 만난 불, 불이 강할 경우, 약운 인 남방, 여기에 더해서 운이 남방으로 가버리게 되면, 남방은 불의 계절입니다. 일빈 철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가난이 이게 뭐 철골, 뼈를 뚫는다, 관통한다, 뭐 그 정도의 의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뼈가 사무치도록 뭐 가난하다 또는 어, 가난을 절대 면할 수 없다. 평생 가난하다는 얘기입니다. 불바다에 전부 땅밖에 없는 사주가 어찌 귀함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물이 들어와도 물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용갑자, 술월의 병화이기 때문에 갑목은 무조건 소토해야 됩니다. 토는 무조건 소토해야 됩니다. 사주에 토가 많은데 목이 없게 되면 아둔한 인사가 되는 겁니다. 용갑자 수처목자라 해서 갑목을 용신으로 삼았을 경우에는 이 목이 자녀가 되고 목을 상해주는 수가 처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조한데 임수를 쓰는 경우에는 금처수자로 바뀌겠죠. 임수가 자녀가 되고 임수를 생해주는 금이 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궁통보감에서는 물론 적천수도 마찬가지지만 아, 오행의 용신에 따라서 처자를 항상 구분합니다. 처와 자식을. 그래서 처와 자식의 현달함이나 뭐 크게 출세할 유인인지 평범한, 평범한 자녀인지를 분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구월의 임수, 술월의 구월은 조화구나. 상당히 건조한 계절이기 때문에 건조하고 또 태양이 빛이, 빛이 묻히는 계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먼저 갑목과 임수를 쓰라. 이게 이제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사주에. 근데 실제로는 실제 사주 해석에서는 많이 차이가 나게 되는데 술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로 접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은 이제 수가 사령을 하고 당령을 하려고 합니다. 사령과 당령은 주인이 된다는 의미인데 수가 강하면 반드시 반대되는, 반대되는 화토가 사주에서 희신으로 자리를 잡아야 사주가 좋은 사주가 되는 겁니다. 다음에 사주의 예를 통해서 한번 술월 병화의 희기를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주는 이제 궁통보감에 있는 사주인데, 음, 여기에 이제 남명의 사주로서 궁통보감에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 궁통보감에 있는 사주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관리 사주들입니다. 관리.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공무원이나 관직 사주인데 이게 현대로 해석을 하게 되면, 어, 많이 달라집니다. 옛날에는 자기가 능력이 좀 딸려도, 딸려도 집안에 그런 걸로 많이 출세를 했습니다. 근데 이 사주를 일단 보게 되면 뭐 관리를 했다고 하는 사주인데 술월의 병화가, 병화가, 어, 점점 추워지는 계절에, 추워지는 견에, 계절에 천간에 무토를 보고 또 갑목으로서 이 토를 소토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주가 합이 되든 뭐 하든 일단 토가 천간에 뜨게 되면, 어, 사주가 괜찮은 사주입니다. 일단 왜?
토는, 나, 이 병화는 토를 보게 되면 궁통보감에 흐릿하다고 되어 있죠. 빛을 잃어버립니다. 이럴 경우 이 토를 극제하는 갑목이 있어서 이 토를 약간 날려줘야 됩니다. 이게 오손풍 바람이 되는데 바람과 흙이 같이 있어야 병화가 빛이 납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어찌 보면 조금 음, 안 좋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천간에 이렇게 무토와 기토가 투간되어 있는 경우, 특히 지지에 술토가 있는 경우 술토가 자수 관성을 갖다가 막아주죠. 막아준다라는 것은 자수는 많은 물을 상징하는데 자자로 흐르게 되면 이게 많은 물입니다. 차가운 물. 차가운 물은 반드시 토로서 막아야 됩니다. 이게 술토가 으뜸인 사주입니다. 이게. 그래서 먹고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이런 사주들. 그렇다라고 해서 막 크게 귀하냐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갑목이 합으로 묶여서 작용력이 상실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병화의 뿌리가 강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런 사주가 관리로 진급했을 경우에 대운에서 언제 빛을 발하겠느냐? 당연히 병화의 뿌리가 들어와야 됩니다. 병화의 뿌리가 들어오는 대운. 그리고 음 그리고 뭐 무토가 이 사주에서는 용신이라고 봅니다. 저는 무토나 갑목이 뭐 용신이 될 수도 있고 무토도 용신이 될 수도 있는데 술월부터는 무조건 무토가 용신입니다. 그냥 무토가 용신이 살아나는 대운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운은 이게 만약에 여자명이었다면 대운이 북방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사주가 그릇이 더 떨어지고 남방과 음, 서방 서쪽과 남쪽으로 서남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어, 병화와 무토의 어, 기와 힘이 살아나는 대운, 그래서 사주가 괜찮게 흐른 사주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그리고 뭐 이 사주도 역시나 이제 공통보감에는 어, 이 사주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 사주하고 딱 비교해 보게 되면 이 사주는 신중에 임수관이 숨어 있습니다. 지장간에. 그래서 부귀를 논할 때는 이제 무조건 임수를 봐야 됩니다. 임수를 봐야 되는데 이 사주는 천간에 투출은 안 돼도 지지에서 이 자자가 우리 해수도 있지만 어, 관성의 힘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관직으로 더 써먹을 수가 있는 거고, 이 사주는 설사 관직을 해도 원래 관리 형태 사주가 아닙니다. 이런 사주들은 대표적으로 천간에 관이 투출된 게 없고 지지에도 약하고 전부 상관성이 딱 투출돼 있어서, 예, 그리고 사주가 어떻게 보면 조합니다. 조하다라는 것은 건조하다는 얘기인데 이럴 경우 이 남자의 형태는 아, 물을 갈구하게 됩니다. 물과 금을 갈구하게 됩니다. 왜? 금수를 추구하게 돼 있겠죠. 당연히. 음, 그래서 이게 뭡니까? 돈과 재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실제로 장산사주인데 어, 만약에 이런 사주가 음, 글쎄요, 저기 뭐 사이로 어떠냐, 궁합을 보는 건데, 그래서 글쎄요, 이게 좀 뭐, 어, 재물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사주는 저는 맞게 보여지는데, 귀함을 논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많은 사주고, 조금 밖으로 많이 돌게, 도는 형태의 사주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그 이유는, 음, 남명의 남자 사주에서 여자를 보려면 재성의 동향을 잘 봐야 되는데 벌써 좀 불길합니다. 여기 병화, 병화, 신금이 여기 있고 술토가 여기 있고 또 오화가 딱 가운데 있고 이 전부 합다사주입니다. 합다사주. 합이 많은 사주들은 귀함을 대체적으로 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성격은 합의되어 있는 사주들이 긍정적인 사고가 좀 많습니다. 이게 조금 뭐 제가 돌려서 하는 표현인데 좀 이성관계가 좀 답이 날 수 있다. 그래서 요 사주나 요 사주나 보게 되면 요 사주가 그래도 낫습니다. 네. 시에 또 무토가 딱 떠 있어서 어, 이 지지는, 지지는 해수, 자수, 자수로 물이 많은 사주인데 또 술토가 딱 버티고 있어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아쉬운 거는 갑목이 좀 살아 있어야 되는데 합으로 이렇게 묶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이게 그릇을 많이 떨어뜨리는 인자가 돼버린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해월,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로 들어가는 병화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